난카이 대지진은 최대 규모 9.0 이상의 강진이 발생할 수 있다. 정답은 5. 난카이 지진대에서 3개 단층대가 동시에 움직이면 규모 9.1에서 9.3의 초강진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난카이 대지진은 100년에서 150년 주기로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정답은 5. 난카이 해곡에서는 약 100년에서 150년 간격으로 대지진이 발생해 왔습니다. 난카이 대지진 발생 시 쓰나미로 인해 일본 열도의 30%가 침수될 수 있다. 정답은 5. 최대 34m 높이의 쓰나미가 발생해 일본 열도의 30%가 침수될 수 있다는 예측이 있습니다. 난카이 대지진이 발생해도 한반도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다. 정답은 X. 난카이 대지진 발생 시 한반도 지각도 영향을 받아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으며 지진 진폭이 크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1946년 난카이 대지진은 쓰나미 없이 단순한 지진 피해만 발생했다. 정답은 X. 1946년 쇼와 난카이 지진은 규모 8.0 이상의 강진으로 최대 5m 이상의 쓰나미를 동반하여 1,300명 이상이 사망하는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난카이 대지진이 30년 이내 70% 이상 확률로 발생할 수 있다고 예측했다. 정답은 5. 일본 정부는 난카이 해곡에서 향후 30년 이내 8.0 이상 지진이 발생할 확률이 약 70%에서 80%라고 발표하였습니다. 난카이 대지진의 영향권에는 오사카, 나고야 등 주요 대도시가 포함되어 있다. 정답은 5. 난카이 해곡은 일본 중부서부 해안을 따라 형성되어 있어 오사카, 나고야, 고베, 와카야마 등 대도시가 진앙에 매우 가까운 위험 지역입니다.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